고맙습니다. 아유, 안녕? 응. 잘 지냈죠? 응. <laughs> 아우, 아우, 아유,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장구를, 장구. 그래도 장구는 한번 보여드려야지. 그, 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콘서트, 어, 지금 이거는 음, 제가 작년에 계속 제가 보여드렸던 공연이고요. 제 콘서트 때는 어, 이거와는 정말 틀린, 이것도 어, 이런 지금 하고 있는 공연도 들어가겠지만, 자, 새로운 공연들로 여러분들 아마 깜짝 놀라게 해드릴 겁니다. 하고 예약하신 분들 아마 후회 안 하시게 제가 열심히 지금 노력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영상은, 제 콘서트 영상은 유튜브로 안 나갑니다. 유튜브로 안 나가기 때문에 궁금하면 와서 봐요. 왜냐면 십구 부 그런 행사, 어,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음, 제가 스트립쇼까지 하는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일곱 살 애기들은 어, 수면제를 먹이고 들어오세요. 어, 수면제를 먹이고. 어. 아니, 골목길 말고. 어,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참. 어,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아, 이제 볼일 보셨으면 들어가셔도 되는데. 예, 예, 예? 장, 예, 장태인님의. 예. 예, 뭐, 뭐, 노래. 생각 안 나면 이따가 술 깨고 주무시고 술 깨고 일어나서 말씀하세요. 음, 지금 술이 채셔가지고. 그, 저기, 그, 그 골목길 빼고 나머지 주세요.
예, 뭐, 뭐 아무거나, 어, 아무거나 주시고. 자, 저 주홍글씨는 지금 엠알을 안 갖고 와가지고 주홍글씨는 오늘 못할 것 같네. 어, 어, 엠알을 안 갖고 와가지고 저기 있는 걸로만 하다가 어, 다음에 해드릴게. 다음에 어, 올해 어, 구례에서 해드릴게요. 어, 구례에서. <laughs> 자, 구례 못 가? 어, 못 와? 너무 멀어? 어, 그래요? 음, 다시는 보지 말자 그러면. 어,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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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례 안 오는 것들은 다시는 안 봐. 어, <laughs> 예? 구례요? 어, 구례 산수 시작하면 가요. 그때가 어, 예? 어, 유튜브로 한번 이렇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날짜가 나와요. 어, 그때 하면 나, 돼요. 네, 고맙습니다. 거기 그지들이 떼거지로 많아요. 집구석을 잘 찾아와야 돼요. 어, 아셨죠? 어, 자, 준비됐어? 음, 준비됐으면은, 자, 저, 너무 우리, 어, 젖은 것들은 너무 고생 많았으니까, 어, 쉬어. 어, 안 묶어. 안 묶어. 왜 나 섹시한데 왜? 왜 섹시한데 왜? 아니, 괜찮아. 음. 자, 그러면 어, 그래도 여기 우리 노래뿐만 아니라 어, 장구를 어, 많이 어, 치는 거를 보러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어, 또 이렇게 어, 구경값으로 공, 공연비를 이렇게 주셨는데 어, 그냥 또, 또 아마 저 이거 끝나면 또 우리 운영진 분들한테 혼날 겁니다. 어, 노래 한 세 곡만 하고 딱 내려오라고 했는데 어, 자, 제가 이거 하는 바람에 자 어쨌든 그래도 어, 왔으니까 또 멀리서 오시고 이 시간까지 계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어, 최선을 다해서 짧지만 최선을 다해서 어, 그래도 성의 표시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자 지금부터 메들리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됐으면 자 갑시다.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너 속삭이면서도 사랑한다는 말을 못해.
그저 정만 태우고 있지. 그저 정만 태우고 있지. 늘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들 사랑 미워지면 길목에 서서 마음만 또 젖어가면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 빙글빙글 돌고 영적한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랑 멀어질까 두려워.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 빙글빙글 돌고 영적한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랑 멀어질까 두려워. 바람 너는 외로운 날개처럼 우리 둘의 마음은 하늘을 날아가요. 서로 같이 웃으면서 밝은 날에 꿈을 키우며 살아요. 아, 행복한 친구, 아, 행복한 마음, 아, 뜨거운 인생, 예, 영원의 친구.
와, 와, 와. 와. 내가 분장을 했으면 벌써 뿅왕왕 했을 텐데 오늘 그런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모든 기계는 자주 써야 되는 거예요.
얌전, 얌전히 얌전히 해야 되네. 아유, 씨발 또 해야 되네.
아니 씨디 그 자체가 다 튀어가지고 안 될 것 같고 안 튀는 것 중에 연모 한 곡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네, 그렇게 하세요. 그러면 음, 그렇게.
왜냐면 뭐 더 이상 뭐 나오는 것도 없고
나,
그만해도 될 것 같고.
예, 아쉬워야지. 응, 아쉬워야지 또 날 기다려.
아, 아닙니다. 저 진짜 죄송한데 씨디가 어, 좀 많이 튀어가지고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다행이에요. 어. 자, 그러면 어, 주세요. 아니, 잠깐만. 어, 어떤 노래 해줄까? 마지막 노래인 게? 아니, 한 가지밖에 안 해. 연무 할까? 어, 그냥 그래. 어, 우리 단장님이 시키는 대로 연무 하지 마. 어. 오, 오, 어이구. 어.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머. 불 꺼요. 이제 장사 다 끝났는데. 네. 열로 아까워 죽겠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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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기요! 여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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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 어, 그러니까. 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 그래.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아까도 주고 또 주고. 아까 준 거 기억난가? 아, 춤추고 난 건 기억나는데 돈 준 건 기억 안 나는 거면 다행이구만. 그럼 장구는 이제 어, 맛배기 보여드렸으니까 장구 치우고. 응. 자, 이제 떡국 먹을 시간이에요. 왜냐면 떡국 다 돼갖고 떡국이 불어 터져요. 그래서 자, 사람이 좋다, 여러분이 좋다로 마무리 질까 합니다. 자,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콘서트 때 정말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사람이 좋다, 여러분이 좋다. 여러분이 좋다, 여러분이 좋다. 좋은 여러분과 차 한잔 하고 싶다. 여러분이 좋다, 여러분이 좋다. 좋은 여러분과 술 한잔 하고 싶다. 아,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나 주려고 다른 것도 행복한 사람. 감사합니다. 나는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필요 없어. 눈빛만으로도 충분해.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그저 좋은 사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사람. 나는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그런 여러분이 여러분이 좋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고생해 주신 우리 버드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콘서트 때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깜짝 놀라 콘서트 여러분들 기대하고 오셔도 좋을 겁니다. 자, 여러분 콘서트 때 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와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콘서트 때 그 보여줄 거 지금 다 보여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laughs> 어, 지금도 그 떡국 그, 그 배식을 할 건데요.